할렐루야. 벌써 이제 11월이 되었습니다. 지난 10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그네 민족된 우리들에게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이 풍성한 결실의 계절 가을 이렇게 추수감사절기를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립니다. 오늘 11월 첫째 주일 예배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예배하고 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가 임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37페이지고요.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11월 감사의 달에 감사가 넘치는 복된 우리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 엎드려 예배합니다. 이 시간 귀 기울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심령 가운데 감사가 차고 넘치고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이 추수 감사절기에 하나님 앞에 마음껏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이웃들에게는 감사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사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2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여러분들 참 세상과 싸우느라고 악한 영들과 싸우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2023년도 이 만물이 무르익어가는 아름다운 결실의 계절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잘 익은 첫 열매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초태생이 되어서 감사로 하늘의 문을 열 줄 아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제 수술하고 병중에 누워있는 우리 사라 집사님, 그리고 또 이 예배를 나오지 못한 이들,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 심령의 하나님의 위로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입술에 또 두 손길에 감사가 차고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가장 기쁘시게 생각하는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추수감사절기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초태생이 되고 처음 익은 열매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기쁜 일은 자녀들이 나에게 좋은 것을 공개할 때, 성도들이 가장 귀한 것을 저에게 가져다 줄 때 솔직히 마음이 즐겁더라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들이 가장 귀한 것을 분별하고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할 때 그것을 기쁘게 여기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걸 영화롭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추수절기에는 정말 감사가 차고 넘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함으로 더불어 이웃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면서 보내는 아름다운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를 잃으면 우리에게 남는 게 뭘까? 감사를 잃으면요, 원망과 불평뿐이 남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를 회복하면 불평, 불만은 잠잠해져요. 오늘 시편 기자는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사는 첫째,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적인 활동이라는 거예요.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무슨 부귀영화를 보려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까닭은요, 무슨 부귀영화를 보시기 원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뭐다? 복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고 초태생을 드리고 첫이삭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부어주셨다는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감사의 제사거든요. 이 감사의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이번 추수감사 절기가 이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복받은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고 올려드리는 이것이 예배고 이것이 제사라는 거예요. 감사는 또한 드림의 삶을 살게 해줍니다. 시편 기자는 감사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감사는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 감사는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무엇이 옳습니까? 하나님은 옳고 틀림이 없으시다. 우리가 먹고 살고 이민의 땅에 와서 이만한 가정과 기업을 일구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면 그 은혜 받은 것에 대한 반응이 감사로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는 여러분들이 보라는 거예요. 모든 환경을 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생각의 결과가 감사로 나오면 신자고, 불평, 원망이 나오게 되면 우린 불신이라는 거예요. 만사 짜증을 내는 사람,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여러분 뭐가 가득 차 있어요? 불평, 불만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찌르면 불평, 불만이 나와. 예. 이런 사람 대단히 무섭죠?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식을 사랑하면 철학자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향하여는 우리가 가진 이 모든 것을 다 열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다드림의 헌신이라면, 이웃을 향해서도 감사가 나타나는데 그것은 나눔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해가지고 장막에다가 다 들여놓잖아요. 수장을 하잖아요. 창고에 걷어들이는데 추수하러 나가서 마지막 고랑의 것은 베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지막 고랑의 것은 이웃과 나누기 위하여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는 거예요. 이 고아와 과부는 그 추수한 밭에 나가서요, 그것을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알고 가져다가 먹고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이 이렇게 날씨는 쌀쌀해지는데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 넉넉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주께 받은 은혜, 이것을 함께 나누는 것, 마음만 나눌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머니도 함께 나눠줄 수 있는 나눔을 실천하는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감사하게 되면 내가 너희 앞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나타내 보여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들의 구원은 죄로부터 구원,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사는 뭘 생각나게 해주는 건데 뭘 생각나게 해주냐면 지나온 날들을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감사는 뭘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감사는 뭘 생각나게 해주냐 하면 내 혼자 유아독존으로 살아나갈 수 없는 이 환경 속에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또 봉사해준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거든 감사의 제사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에 반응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웃에게는 나누어 주면서 나가고 하나님께서는 다 드리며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른 예배자의 자세고 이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 오늘 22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생각하라 했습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막 사는 사람들 보고 뭐라 그래요? 아유, 머리는 뭐 생각 안 하고 모자 쓰려고 달고 다닙니까? 이런 우스갯소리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다면 우리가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존재하는 까닭이 뭐다? 원인이 뭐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감사함으로 돌려드리는 것. 이것이 감사함으로 그 성전에 들어가고 찬송하면서 그 성전에 들어가서 감사의 제단을 쌓는 것이 여러분 바로 추수 감사의 절기에 우리가 갖춰야 할 영적 자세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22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23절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 이거 상반되고 있죠? 네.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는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다른 신에게 지금 창념하고 있다는 거예요. 허망한 헛된 교훈을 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자에게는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징계의 매가 기다린다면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팔을 보게 되리라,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되리라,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리라, 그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감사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오늘 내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힘으로 됐다는 거예요. 이게 내 힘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정면 대응하는 우상이라는 거예요. 내 돈, 내 학력, 내 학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직위, 하나님이 주셨다 하면 그분 앞에 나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게 돼요. 그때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원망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결국은 원망불평하다가 광야 일주일이면 들어갈 가나안 땅 40년 동안 유리방황했다는 거예요. 감사 대신 원망하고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축복의 끈을 놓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축복을 불러오는 파랑새입니다. 감사하십시오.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감사할 환경 앞에서만 감사합니까? 아니요. 이건 불신자들도 할 줄 알아요. 그러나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요, 환난, 시련, 그리고 고난, 죽음 앞에서도 감사 또 감사하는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의 제사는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마는 14절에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여러분, 기도의 특권을 우리에게 줬잖아요. 내가 너를 건져줄 것이다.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건짐을 받은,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어떻게 되냐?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예배하라. 그러면 내 이름이 그 예배하는 장소에서, 자리에서 영광을 받게 되리라. 그 말씀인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내 소원을 갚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요? 환난 날에 그렇게 하라 그 말이에요. 예, 환난 날에. 좋은 날뿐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했는데, 이건 좋은 일이 있거나 시련이 있거나 환난이 있거나 폭풍이 있거나 전쟁이 있거나 기근이 있을지라도 너희는 내게 감사하라. 그러면 그 전쟁 속에서도 감사가 넘치고 환난 중에서도 감사가 넘치고 풍랑 가운데서도 풍랑이 잠잠함으로 너희가 건짐을 받게 되리라. 이것이 감사의 결과라는 거예요.
환난은 누구나 겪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환난이 무엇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환난은요, 영혼의 각성제입니다. 네. 우리 영혼을 깨워서 우리로 참 신앙을 갖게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게 하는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이 다가오고 시련이 다가오거든 하나님께서 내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사인으로 알고 이 환난 앞에서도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가 어떤 제사라고 그랬어요? 감사의 제사죠. 감사에는 뭐가 빠질 수가 없어? 그 이름을 높이는 찬양이 빠질 수 없고, 감사에는 뭐가 빠질 수 없어요? 첫태생이나 첫이삭이 빠질 수가 없고 힘에 지나도록 드리는 것이 빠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들과 고아들을 전부 불러다가 함께 연락하는 거예요. 잔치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는 세상 속으로 가서 굶주리고 가난한 이웃들에게 우리가 가진 소유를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나눌 때에 우리는 더 큰 물질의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았거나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힘껏 우리가 가진 소유의 전부를 가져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하고 화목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고, 우리 이웃들과는 나눔을 통해서 좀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 이것이 감사 제사의 결과로 나타나는 일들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66편 13절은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우리 입술에 소원도 있었고 고백도 있었고 결단도 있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결단한 것 갚아야 돼. 그래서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전에 들어가서 주여 나를 지금까지 지키시고 먹이시고 입혀주셨사오니 내 입술에 부르짖어 구하였던 것, 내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했던 것 이루어 주시니 내 감사의 제사를 받으옵소서. 이번 추수의 계절에 이런 감사의 예배자들로 준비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단순히 감사로 예배드리라는 것만을 가르치지 않고 살아있는 믿음에서 나오는 갖가지의 종류의 감사, 감사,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50편 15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면 감사드릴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환난 날에, 환난? 오케이. 너는 나 만날 수 있는 찬스판이 거기에 있다 그 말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그 환난에서 건져내리라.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하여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아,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환난을 당하지만 그 환난에서 누가 부르짖어 구하니 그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 아들, 딸들을 건져내는데 그 누구의 아들, 딸인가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 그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 말이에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습니다. 하늘의 복을 받고 땅에 신령한 기름진 복을 받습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감사, 이것이 옳은 행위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 드리는 거 옳은 일이다 그 말이요. 이것을 다시 말하면 의다 그 말이요. 바름이다 그 말이요. 그게 정의다 그 말이요. 불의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시편 107편 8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뭘 가져다 주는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적을 가져다 주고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감사하는 법을 훈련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 가운데 이 감사가 차고 넘쳐서 그리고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하고 감사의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인생 감사하세요. 아마 180도 달라질 것입니다. 큰일에만 감사하려고, 복받은 것에만 감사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주 범사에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이번 추수감사 절기는 모쪼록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과도 감사함으로 나눔을 실천하면 복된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가 말하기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였고, 그 감사의 제사가 하나님 앞에 바른 행실이라고 말하였고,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번 11월 추수의 달에, 감사의 달에 범사 감사가 차고 넘치는 저희가 되어서 하나님께 힘에 지나도록 드리고 이웃과는 힘에 지나도록 나눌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